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엠스에셋의 박수찬 피엠입니다. 오늘은 저희 수원 정자동에 있는 관리 건물 리모델링 중이어서 리모델링 진행 중에 소방시설물이나 배관 상태, 특이점을 다시 파악하려고 건물 상황에 와봤고요. 유지관리 업체 또한 직접 미팅 후에 앞으로 추후 리모델링 완성된 이후에 관리에 대해서 철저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려고 같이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뭐 만나자는 게 뭐 궁금한 게 있다고 그러던데 누구시죠?
아, 네네.
담당하신 분인데 오늘 대신 나오셨나 봐요.
네네, 맞아요.
여기 하나는 전체 배관 교체하신다고 그래서 고가수조가 있어요.
네. 네네.
물탱크가 원래 이제 메인 배관이 오십으로 와갖고 다이렉트로 오십으로 결속이 돼야 돼요.
네. 네. 네.
이제 여기까지는 오십으로 왔는데 배관이 자체를 오십 밀리미터짜리로 그냥 배관을 연장해갖고 이왕 배관 교체를 하신다니까.
네. 네네.
뭐 이것 말고는 뭐 특별하게 여기 뭐 전체 배관 교체라고 그래서 뭐
아니, 저희 그 펌프가 그게 돌아간다고 그래가지고.
돌아가는 것은 압이 우리가 세팅했을 때 정지점하고 기동점을 맞춰놔요.
네. 네네.
그 배관이 물이 안 새면 압이 안 떨어질 거 아니에요. 배관에서 지금 어디가 누수가 나니까 지금 교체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압이 빠지니까 펌프가 계속 기동되는 거예요. 기동점이 와서. 그건 뭐 문제 되는 게 아니고 지금 배관이 누수 나고 다 교체한다니까.
네네.
다 교체하시고 물 다 채우고 세팅을 제대로 해놓으면은 펌프 돌 일은 없어요.
혹시 펌프 혹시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요?
펌프 지하에 있다 그러는데 노래방 지하에 있다 그러는데 그게 문이 계속 잠겨 있어서 그걸 열고 들어올 수가 있나?
지하에요? 잠시만요. 제가 공사하시는 분한테 전화해 볼게요. 네, 사장님, 저 엠스예요. 그럼 요 안에 확인할 방법은 없네요.
예, 거기 그 보안 세콤인가 뭐 그 걸려 있어갖고 그 키가 대고 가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네.
음.
압이 없어서 압력 스위치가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요. 뭐 특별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이거 방금 저희 소방 여기 해주신 분 만났는데 배관 안에 물 다 빼놓은 상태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압력이 없어가지고 모터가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내용은 맞는데요.
네, 네네.
일 층 내려가시면 설명
아, 네.
밑에 기계실에 있는 지하에 있는 펌프실 컨트롤 박스가 자동으로 감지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움직여서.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대표님한테 전달하고 배관 어떻게 해야 될지 연락드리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까다로운 이유는 건물의 소유자분께서 한 분이시면은 쭉 소유하고 계셨다면 이런 일이 크게 없는데, 대부분의 건물들은 소유자가 계속 바뀌잖아요. 바뀐 소유자분들 사이에서 말씀 안 해주신 것도 있고 원래 모르시던 것을 전달 못할 수밖에 없으니까 소유자가 바뀐 후에 관리를 해도 건물에 대한 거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되는 편입니다. 일단은 그러면 이 리모델링이 진행 중인 거를 확인하러 왔지만 공사 진행 중인 건물도 전체적인 외관이나 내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원래 수찬 피엠님 담당 건물이 아니라고 했는데 원래 담당자님은 어디 가신지 알아요?
아, 원래 담당자님이 오늘 연차 잠깐 쓰셔가지고 제가 대신 오긴 했는데, 이 어떤 건물이든지 배관이나 수도 아니면은 가스 이런 시설물들은 포함되어 있는 시설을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느 건물을 가도 설명을 들으면 바로 이해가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야, 이거는 너무 진지해. <laughs> 난 좀 그냥 좀 웃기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진지하게 말해?
아, 그래요? 아, 그냥 진, 진짜로 말했는데.
이런 식으로 내부 리모델링도 같이 진행하고 외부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네, 이제 내부는 이제 전체 철거를 싹 해버리고요. 이 관리 상태를 보이려면은 이 주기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그 시기에 맞는 적절한 외부를 갖고 있으면은 건물도 깔끔해 보이고 나중에 뭐 매매하실 때도 좋죠. 수원 정자동에 층 면적이 팔십 평대 임대차 생각하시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 관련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모델링 중인 관리 건물로 와봤는데요. 배관이나 라인 같은 걸 다시 따고 있는 리모델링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나 배관을 유지 관리해주는 업체 또한 만나서 업자와 관리자인 저 유지관리 업체까지 셋이 협의해서 추후에는 좀 더 쉽고 간편한 관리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수찬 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